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1.5리터 페트병에다가 물을 틀어. 한 5초? 6초 안에 물이 가득 차면 어느 정도 적당한 수압이라고 보면 돼. 어디는 밝고 어디는 어둡고 하기 때문에 음영 차이가 확연하게 나거든. 조금 더 이제 고급스러운 욕실이 나오지.
삼촌 안녕하세요.
어서 와.
오늘은 욕실 인테리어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거든요. 그래서 욕실 철거할 때 올철거가 있고 덧방이 있잖아요. 어떤 경우에 이 두 개가 나눠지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수 있을까요?
돈적으로 찝찝하냐? 안 찝찝하냐? 시간적으로, 공기적으로, 그리고 금액적으로 이런 게 여유가 있고, 좀 너무 오래돼서 좀 찝찝하다, 나중에 누수 관련된 부분들을 미연에 좀 방지하겠다 라는 개념이라고 하면은 올철거가 맞고, 시간도 별로 없고 금액도 좀 세이브하고 싶고 소음에 대한 민원 이런 것들이 좀 민감한 곳에서는 기존에 붙어있던 타일의 상태가 상당히 좋다, 양호하다 라고 하면은 이제 덧방으로 가지.
그럼 덧방할 때 바닥만 철거하는 경우나 아니면 벽만 철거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던데 이럴 때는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 거예요?
벽만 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벽을 하는 경우는 진짜 기존에 있던 타일이 안 좋으니까 그때는 벽 타일을 철거를 하지. 부분적으로만 보수만 하면 된다고 하면은 타일 줄눈 사이를 드릴링 해가지고 그 사이에다가 폼으로 충진을 해서 벽과 타일을 좀 더 잡아주면 보강이 되거든. 이런 경우는 거의 흔치 않고 그냥 올철거를 해버리고, 보통 이제 바닥 철거만 하는 경우는 이제 바닥 평활도가 너무 안 좋을 때, 요즘엔 다 큰 타일을 하다 보니까 구배가 너무 심해져 버리면은 900에 1200 가깝짜리 타일을 넣기가 쉽진 않거든. 그럴 때는 바닥만 철거를 해. 바닥에서 벽 한 30cm 정도를 다 커팅을 해가지고 벽 타일에 냅두고 그 아래부터 바닥을 다 긁어낸 다음에 다시 그 부분만 이어쳐서, 나는 그렇게 부분 방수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아예 안 하려면 안 하고 하려면 아예 하는 게 맞다라고 보긴 하는데, 간혹 공사 중에서 그렇게 하는 경우도 많지.
바닥 난방 같은 경우도 원하시는 분들도 많던데 또 이게 하게 되면은 비용도 많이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올철거 할 때 설비가 많을 때는 그냥 거의 같이 하면 좋아. 근데 이것도 사실은 조금 아쉬운 거지. 얘는 왜냐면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중앙난방이 대부분이잖아. 근데 아파트에도 개별 난방인 데가 있어. 근데 개별 난방인데 새로 배관을 깔아가지고 분배기 부스 중에 하나를 단독으로 욕실에다가만 주는 거야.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봄, 여름, 가을 때, 이때는 우리가 보일러를 안 돌리잖아. 단독주택이라든지 단독으로 되어 있는 이런 보일러 같은 경우에 여기만 보일러를 키면 돼. 그럼 여기만 돌아가는 거야. 다른 데는 다 막아놓고 보일러가. 그럼 다른 데는 보일러 물이 순환이 안 되니까 뜨거운 게 안 들어갈 거고, 거기만 열었으니까 365일 그냥 계속 들어가는 거야. 이제 이런 식으로 원래 되어 있는 게 맞는데 일반적으로 이게 되기가 쉽지가 않아.
아, 따로 빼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게
그렇지. 그래서 중간에서 연결해서 가기 때문에 3계절은 거의 못 쓰는 거고, 이제 겨울에만 걔가 난방수가 들어가는 건데, 난방수가 들어가면 아무래도 물기가 조금 더 빨리 마른다는 장점이 있는 거고, 추운 겨울에 슬리퍼를 신지 않아도 맨발로 들어갔다, 이질감 없이 따뜻하니까 조금 더 낫지.
따뜻하니까.
그러면 이제 양변기 한번 좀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다양한 양변기 브랜드 제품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삼촌이 가장 많이 쓰는 양변기는 어떤 거예요?
요즘에는 이제 고객님들이 거의 다 찝어 오셔. 뭐 아메리칸 스탠다드 flat one-piece 양변기 해주세요, 뭐 이렇게 거의 가지고 오시기 때문에 거의 뭐 그걸로 하는 경우가 많고, 직수형 양변기인데 물탱크 없는 방식, 직수형 양변기들 좀 좋은 거 한 100에서 한 200 사이 그런 거 하시는 경우도 있고, 보통은 일반적으로 한 3, 40만 원대를 제일 많이 하지.
그 앞뒤 길이가 좀 짧은 양변기도 있다고 하던데 그런 건 어떨 때 사용하는 거예요?
걔가 이제 물탱크가 없는 직수형 방식인데, 이제 대표적으로 아메리칸 스탠다드에서 나온 스탠리 양변기가 있고, 그리고 버만에서 나온 퓨로라는 양변기가 있어요. 근데 이런 양변기들은 문을 열었을 때, 공간이 좁을 때, 원룸 이런 곳에 사용하려고 이렇게 짧게 나온 것들이야. 보통 문 앞에 양변기가 배치가 되거든. 문을 최대한 줄였는데도 양변기가 걸린다. 짧은 양변기를 써야 되겠지. 그럴 때 이제 퓨로나 아니면 스탠리 양변기를 쓰는 거고, 레이아웃을 바꿀 때 예를 들어서 공간이 안 나올 때 우리가 젠다이 뒤쪽을 파가지고 양변기가 들어가거든. 코너 부위를 또 청소하기가 좀 애매하니까 일자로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 걔를 앞으로 당겼을 때 또 문에 닿겠지. 그래서 이제 그럴 때도 이제 스탠리 양변기나 퓨로 이런 짧은 양변기를 쓰는 경우가 좀 있다.
그 비데일체형 양변기의 경우는 일반 양변기보다 좀 수압이 세야 설치가 가능한 거예요?
그렇지. 왜냐면 이제 기본적으로 수압이 약해버리면 볼일을 보고 그걸 처리를 못해. 쏴주는 거거든. 쫙 이렇게 분수처럼 쫙 쏴주는 건데, 그 양변기 안쪽에서 약해버리면 잘 안 내려가지. 물 안 내려가듯이. 걔가 약한 곳에 그걸 설치했는데 만약에 다른 곳에서, 예를 들어서 뭐 다른 화장실이라든지 주방에서 물을 쓴다. 그럼 얘가 약해져. 절반으로 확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제 좀 불편해, 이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전체적인 수압이 약하다. 이럴 때는 계량기 쪽에서 그 가압 펌프를 달 수가 있어. 가압 펌프. 인위적으로 펌프가 쏴주는 거야. 그걸 달면은 좀 해결이 되지.
그러면 그 수압 체크하는 방법? 이런 것도 알 수 있나요?
그러니까 이게 기계가 하나가 있어. 뭐 전문적으로 하는 기계가 따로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시중에 파는 것 중에서 수도꼭지 앞쪽에다가 딱 끼워가지고 수도를 틀면은 그 수압에 의해서 바늘이 가거든. 그 수압을 체크하는 수압 체크기가 따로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일반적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1.5리터 페트병에다가 물을 틀어. 한 5초? 6초 안에 물이 가득 차면 어느 정도 적당한 수압이라고 보면 돼.
가장 세게 틀었을 때.
그렇지. 근데 그게 8초, 10초 이렇게 이상 걸린다. 그럼 수압이 약한 거야.
그럼 요즘도 혹시 그런 거 있어요? 그 고층 아파트는 수압이 좀 안 나온다.
그러니까 준신축은 거의 없는데 구축들은 그런 경우가 많지. 그래서 아무래도 저층 세대가 조금 더 수압이 세고, 아직도 물탱크 방식을 쓰는 아파트들이 있어. 구축 같은 경우에. 고층에서 떨어지는 수압에 의해서 낙차가 있다 보니까 낙차 그 가압에 의한 저층이 더 수압이 좋고 고층일수록 수압이 낮지.
양변기 옆에 있는 청소관. 근데 그 호스 부분이 이제 뭐 고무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이제 뭐 철제 같은 걸로 되어 있는 것도 있던데 이런 건 어떤 차이점인가요?
철제는 아니고 꺾이지 말라고 링처럼 이제 보호관처럼 생긴 거야, 그게. 일반 알루미늄 계열에 약한 건데, 그런 것들은 장점은 저렴해. 그리고 이제 바로바로 바꿀 수가 있으니까 좋고, 움직임이 자유롭다 보니까 이렇게 묶을 수도 있고 동그랗게 말 수도 있고 걸을 수도 있고 다양하거든. 그런 것들은 그게 장점인데, 단점은 아무래도 이제 틈 사이가 있다 보니까 잘못하면 이제 물때가 좀 낀다든지 그런 경우가 발생이 하지. 꽈배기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호스가 있거든. 밋밋하니까 물때는 안 끼는데 단점은 걔가 한번 꼬여버리면 풀기가 되게 어려워. 그래서 이제 그게 단점이고, 이 휨 자체가 아무래도 강해. 좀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없고, 대신에 이제 물때가 덜 생기겠지. 일반적으로 거의 주름관형 샤워 호스를 많이 쓰지.
근데 그 중에서 뭐 내구도 차이도 혹시 있나요? 그 호스 중에서?
있을 수는 있는데 큰 차이는 없어. 그리고 뭐 금액이 별로 안 차이나. 몇천 원 안 하거든. 비싸봤자 10,000원 정도 하는데 쓰기 편한 것들 이런 걸로 해가지고 그냥 바꿔주면 돼.
예전에 저희 영림 쇼룸 갔었을 때 타일 세면대 되게 예뻐 보였었는데 이거는 일반 세면대에 비해서 가격이 좀 많이 비싼 편인가요?
그거를 잡아주는 지지대, 스탠으로 만들어진 그런 기성 제품들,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부속들이 많지. 그러니까 비싸질 수밖에 없고, 또 그걸 만들려고 하면 타일이 더 많이 들어가니까, 그걸 붙이려고 하면 인건비도 필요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일반 세면대는 그냥 기성 있는 거 갖다가 달면 되는데 비싸질 수밖에 없는 거고. 장점은 아무래도 벽 타일하고 일체감이 있으니까 조금 더 이제 예쁜 그런 부분들이 미려하지.
관리 같은 건 좀 어렵긴 하죠, 그래도.
타일이다 보니까 타일하고 타일 만나는 부분들 이제 처리가 아무래도 한 부재가 아니라 그 안에 코킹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줄눈제라든지 아니면 케라폭시라든지 아니면 이런 방수 줄눈제가 들어가야 되는데 물때가 거기에 낄 수밖에 없는 거. 어쨌거나 직각이잖아, 직각. 라운드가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유약 처리가 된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이제 잘 닦아줘야 되겠지.
그리고 또 찾아보니까 배관 노출형 되어 있는 세면대가 있고 일반 이제 반다리 세면대 이렇게 있는데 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약간 장단점? 이런 것도 얘기해 볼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반다리 같은 경우에는 저렴해. 조금 더 안정성이 있지. 벽에다가 물론 앙카를 박아가지고 거는 방식인데, 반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만큼이 다 벽에 고정이 되다 보니까 이 무거운 손으로 이렇게 얘를 눌러도 안정성이 있지. 왜냐하면 이제 벽에 닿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오픈 구조형 그런 벽걸이 방식 같은 경우에는 세면대 앞면 그 부분만 앙카에 딱 걸쳐져 있는 거야. 눈에 보일 때는 약하게 보일 수는 있지. 장점은 아무래도 오픈되어 있다 보니까 지저분한 게 바로 보이니까 관리 측면에서는 좋지. 이게 이제 반다리 같은 경우에는 전면에서 보였을 때 안에가 잘 안 보여. 좀 습한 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안쪽에 다 물때가 낀다라는 거야. 닦기도 쉽지가 않고, 근데 비싸니까 걔네가 더 비싸거든. 배관도 비싼 게 들어가야 돼. 망치 트랩도 더 비싼 게 들어가야 되는 거. 싼 거가 들어갈 수가 없잖아. 그래서 망치 트랩도 뭐 한 5만 원에서 10만 원짜리 들어가야 되는 거고, 또 거기 들어간 앵글 밸브도 싼 거 들어가면 이상하잖아. 앵글 밸브도 몇만 원짜리가 들어가야 되거든. 한 몇천 원이면 사는 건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 금액이 많이 상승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타일, 주로 쓰는 타일 크기, 욕실에서는 어떤 타일 크기를 주로 많이 쓰나요?
요즘은 거의 포세린 타일을 많이 쓰는데 600에 1200이 거의 국놀이고, 그렇지 않으면 조금 저렴한 거는 600, 600도 쓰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고 이제 특수한 경우에는 750에 1500도 쓰는 경우가 있지.
그 타일 했을 때 타일의 그 패턴은 어떤 걸 주로 선택하는 편이에요?
취향 차이긴 한데 미색 계열하고 연회색 계열, 진그레이 계열 이렇게 세 가지를 많이 색상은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규칙적인 패턴과 불규칙적인 패턴 이런 게 이렇게 나눠지는데, 규칙적인 거는 가로로 가든지 세로로 가든지 아니면 45도나 이런 한 방향으로, 그러니까 패턴이 반복되는 거야. 이런 반복되는 패턴들의 타일들은 붙였을 때 단점이 뭐냐면 너무 좀 한 방향이다 보니까 단조로울 수도 있어. 세로로 붙였다가 가로로 붙이면 그 타일 프린팅 되어 있는 그런 패턴들이 잘려 보이질 거 아니야. 패턴 무늬가 별로 없다. 패턴 무늬가 약간 스톤이라든지 아니면 대리석이라도 사방으로 퍼져 있는 만반사처럼 막 여러 가지 방향으로 퍼져 있는 그런 패턴들이라고 하면 세로로 붙이던 가로로 붙이던 똑같겠지. 이제 욕실을 하다 보면 세로로 하고 가로하고 같이 겸해서 붙여야 되는 상황들이 간혹 발생이 되거든. 그럴 때 쓰기가 편한 거예요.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한 방향보다는 방사 형식으로 되어 있는 그런 패턴들을 좀 추천드리고, 시공을 했을 때도 그런 패턴들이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타일들을 많이 추천드리지.
그러면 선택하면 좀 후회하는 타일 종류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요철에 관련된 부분 같아요. 요철. 그러니까 타일이라는 것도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거칠은 타일이 있고 빳빳한 타일이 있어. 맨맨한 타일. 만약에 요철이 많은 것들은 바닥 타일에 쓰면 좋아. 미끄러지지가 않으니까. 단점은 뭐냐면 이런 것들 요철이 너무 많으면 물이 고일 수가 있는 거야. 이게 어떤 원리하고 똑같은 거냐면 그 자동차 유리창에 빗물이 왔어. 비가 묻었을 때 빗물이 유리창에 수직으로 서 있는데도 거기에 붙어 있잖아. 유리가 사실은 평평하게 보이지만은 사실 되게 작은 그런 굴곡들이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발수 코팅을 하는 이유가 그 굴곡을 없애버리면 코팅제가 밋밋하게 되어 있으니까 마찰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물이 흐르는 거거든. 똑같은 거야. 이렇게 요철이 많으면 물이 고일 수밖에 없어. 미세하게. 그러면 아무래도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겠지. 대신 미끄럽진 않지만. 그래서 너무 요철이 있는 걸 고르면은 이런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고, 그렇다고 너무 요철이 없는 편안한 것들을 썼다. 그럼 관리는 하긴 쉽지만 얘가 미끄러워. 물기 있는 발을 만약에 디뎠다. 그럼 미끄러질 수가 있는, 위험하지. 그래서 어느 정도 적당한, 이게 만져봤을 때 약간 거칠은 느낌이 있는데 과하지 않고 적당한 것들 이렇게 만져보면 알아. 그런 타일들을 골라야지, 잘못해서 그렇게 너무 예쁘거나, 사실 요철이 있는 것들이 타일이 예뻐 사실은. 그래서 그런 것들은 건식, 물 쓰지 않는 곳에 많이 쓰고, 뭐 편편한 것들도 예쁜 게 있다 그럼 그런 것도 물 쓰지 않는 곳에 보통 많이 쓰는 거지, 이렇게 습식인 공간에는 요철이 어느 정도 적당한 것들을 골라야지만 가능하다.
그리고 줄눈 중에서는 케라폭시랑 퍼플렉스가 주로 많이 언급되던데 어떤 걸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하기 나름인데 아무래도 강도 면에서는 케라폭시가 더 훨씬 더 좋고, 그리고 유동성 있는 부분에서는 퍼플렉스 계열의 실리콘 계열이니까 그게 더 낫지. 그리고 이제 관리 보수 차원에서도 케라폭시는 원체 딱딱하게 굳기 때문에 그걸 긁어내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 퍼플렉스는 열을 가해주면 좀 얘가 다시 딱딱하던 게 좀 노곤노곤해져. 그래서 뜯어내기가 좀 편하거든. 하자 보수 볼 때는 훨씬 더 이제 관리 측면에서는 퍼플렉스가 좋기 때문에 그쪽 계열을 좀 추천을 많이 드리고, 근데 어느 거나 해더라도 다 좋다.
아, 그리고 궁금했던 게 있었는데 600에 1200 타일 어제 많이 쓴다고 했잖아요. 그 타일로 하게 되면 욕실 한 칸에 보통 그 타일 몇 개 정도가 들어간 편이에요?
아파트마다 좀 틀린데 거의 일반적인 아파트 구조에는 한 20박스면 충분해. 원래 뭐 정확하게 타이트하게 한다고 하면은 한 16박스면 충분한데 이제 요즘에는 젠다이도 많이 하고 이제 굴곡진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한 20박스면은 로스율 포함해서 한 박스 정도 남을 수도 있어. 그래서 그 정도 20박스 잡으면 된다.
그리고 상부장 종류 중에서 삼촌이 가장 많이 쓰는 건 어떤 상부장이에요?
욕실에 장이 크면 좋긴 좋은데 굳이 그렇게 크지 않아도 적당하게 수납이 된다라는 전제하에 간접 조명이라든지 콘센트 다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는 플랩 여닫이장을 많이 추천드리거든. 플랩 여닫이장 자체가 세면대에 딱 섰을 때 그 유리의 분절선이 우리가 보는 얼굴에 보이지가 않아. 옆쪽에 끊어지거든. 사용하기가 좀 더 낫지. 근데 제일 수납력이 좋고 편한 거는 사실은 슬라이드장이거든. 폭도 800이라서 크긴 한데 단점은 이제 섰을 때 이 분절선이 얼굴에 막 보일랑 말랑해. 그러니까 조금 이제 불편한 거고, 물론 요즘에는 매직 슬라이드장이라고 해서 1대1이 되는 거가 있긴 하지만 원래는 보통 이렇게 겹쳐 있거든. 이런 부분이 좀 예쁘지가 않고, 이 슬라이드장 같은 경우에는 댐핑 레일이 있어. 댐핑 레일이 되게 크거든. 깊은 그 폭 때문에 간접하고 콘센트 넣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슬라이드장은 잘 추천 안 드리고, 이제 거울하고 일반 수납장 이렇게 놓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너무 수납력이 떨어지고, 보통 우리가 많이 하는 거는 플랩 여닫이장을 제일 많이 한다.
욕실 조명 관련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호텔 같은 분위기의 욕실 조명을 만들려고 한다면 어떻게 욕실 그 조명 배치를 하는 게 좋을까요?
이거는 천장재가 좀 우선적으로 돼야 되는데 SMC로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간접 넣기가 좀 쉽진 않아. 물론 넣을 수는 있는데 예쁘게 나오지가 않고 어려워. 그래서 간접을 못 넣기 때문에 SMC는 배제를 하고 이노솔 천정을 한다. 주등, 그러니까 세면대 쪽에 하나만 매립등 하나만 들어가고,
매립등 하나? 몇 인치짜리가 좋을까요?
우리는 보통 3인치를 많이 써. 3인치. 그 샤워실 벽 쪽으로 해서 간접이 하나가 들어가죠. 상부장 하단에다가 이제 뭐 센서 등하고 같이 해도 되고, 그쪽에다가 이제 간접을 넣지. 그래서 요 세 개만 켜도 되게 밝아. 충분히 활동하는데 문제가 없고, 어디는 밝고 어디는 어둡고 하기 때문에 음영 차이가 확연하게 나거든. 조금 더 이제 고급스러운 욕실이 나오지. 근데 여기서 만약에 더 밝은 걸 원한다 그러면은 간접을 하나 더 넣어. 어디다 넣냐면은 샤워 부스라든지 뭐 파티션이 들어가는 그 라인에다가 같이 이노솔 프레임 들어가기 앞에다가 바로 간접을 넣어버리면 훨씬 더 이제 밝아지고, 또 회로 분리를 많이 해놓으면 뭐 켜고 싶은 불만 켜도 또 괜찮다.
유리 파티션이랑 이제 조적 파티션 이렇게 두 개가 나눠지더라고요. 두 개는 약간 비용 차이라고 본다면 어느 정도 혹시 나는지.
정확치는 않은데 그냥 한 30만 원 정도 차이 난다? 이렇게 보면 되죠. 왜냐면 타일 값도 더 들어가고 인건비 비용에서 아무래도 이제 더 차이가 나니까 한 30만 원 정도 잡으면은 얼추 되지 않을까?
그 파티션 같은 경우는 유리는 어떨 때 쓰고 조적 파티션은 또 어떨 때 좀 쓰는 편인 거예요?
조적을 쓰면 어쨌거나 벽 두께가 두꺼워지니까 샤워 부스 공간이라든지 세면대가 걸리는 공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 그렇게 줄어들어도 만약에 만들었다. 근데 벽이 만약에 천장까지 쭉 올라가 버리면 사람이 사실 활동하는 이 반경이 이 팔에 걸리잖아, 움직이는 게. 그러니까 하부는 좀 두꺼워도 돼. 상부가 좀 좁으면 더 좋다라는 거지. 그럴 때 이제 어쩔 수 없이 너무 좁은 것 같은 경우에는 하부만 조적을 하고 상부는 이제 유리를 하는 거지. 욕실에 천장까지 조적이 가버리면 엄청 답답하고 좁아 보이거든. 이건 이제 넓은 데나 이런 게 그렇게 하는 건데, 좁은 일반적인 아파트들 그 조적 하프에다가 유리를 다는 게 많이 하지.
욕실 수전을 선택할 때 이 수전은 좀 별로였다라는 수전들이 있었을까요?
뭐 디자인이라든지 나오는 방향, 그리고 뭐 레버의 위치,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고객님만 만족하면 되는 거야. 어떤 모양에 의해서 뭐 호불호가 있거나 하는 것들은 다 상관이 없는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아무래도 색상 같아. 색상. 블랙 아니면 골드 이런 것들. 습기가 많은 곳에 가면은 훨씬 더 다른 거에 비해서 물때가 더 잘 보여. 그리고 너무 고급스럽지가 않아. 지저분해 보이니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되게 예뻐. 그런 것들이 고급스럽고 포인트니까 예쁘지.
포인트가 되니까.
근데 막상 물때가 딱 껴버리면 되게 관리가 쉽지가 않다니까. 안 예뻐. 훨씬 더 좀 지저분해 보이고 싸 보여. 그래서 그런 색상에 의한 부분들이 조금 강한 것 같고, 국놀이 크롬이 나온 이유가 물때가 덜 보이기 때문에 하는 거야. 광이 있다 보니까 조금 싸 보이니까 그 광을 죽인 게 니켈인 거고. 그러니까 어쨌거나 둘 다 물때는 다 보이는데, 그래서 제일 안 보이는 게 이제 크롬. 밝은 색이 좀 덜 보이는 거야.
반사가 되니까 좀
반사되고 이질감이 그나마 좀 없어 보여.
컬러 있는 것보다는 무광 니켈이나 크롬이 더 낫다.
제일 관리하기 편한 건 크롬이고, 그나마 이제 좀 멋스럽게 하려고 그래서 요즘에 니켈이 유행인 거고. 그래서 둘 중에 하나 고르면 될 것 같아.
욕실의 콘센트 위치에 대해서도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비데가 있는 경우에 콘센트 위치를 어디 어디에 딱 두면 좋을지.
기본적으로 양변기 옆벽에 다 있어. 콘센트 위치가 높게 있냐, 낮게 있냐, 뒤에 있냐, 앞에 있냐, 이거에 따라서 좀 틀려지는데, 일반적으로 뒤쪽에 한 중간 위쪽에 있거든. 근데 이게 너무 위쪽이거나 아래쪽에 있거나 너무 이상한 데 있으면 옮기지. 그래서 뒤쪽에 만약에 젠다이를 한다, 그럼 제일 좋은 위치는, 이상적인 위치는 양변기 바로 뒤쪽 벽면에 최대한 안 보이게끔 갖다 놓는 게 제일 좋아. 비데를 꽂았을 때 그 전선이 좀 숨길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옆에 너무 이쪽에 있다 그러면 전선이 쭉 나온 게 보이겠지. 그것도 좀 예쁘지가 않거든. 그런 부분들은 이제 공사할 때 이제 봐가지고 하는 거지.
또 다른 콘센트 위치 둔다면 또 어디 쪽에 주로 두나요?
하나를 더 만든다고 하면은 상부장하고 젠다이 사이에 벽면에다 만드는 건데, 그렇게 하면은 이제 별로 안 예뻐. 우리는 이제 개를 선을 안쪽으로 끌어와 가지고 그 장 밑에다가 코너 콘센트를 하나 만들거든. 그러면 어느 정도 다 커버가 되니까. 그래서 젠다이 위쪽에 기본적으로 칫솔 살균기라든지 아니면 뭐 전기 면도기 이런 거 상시로 꽂아놓고 쓰잖아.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거기다 콘센트를 하나 만든다는 거야. 그래서 보통 상부장 쪽, 그러니까 젠다이 위쪽에 하나가 어딘가에 있어야 되겠지.
장 안에 두는 것보다 그게 훨씬 더 좋은 거죠.
장 안에는 보통 일반적으로 드라이기 쓸 때 할 때도 있어서 뭐 장 속에 해달라고 하시면은 보통 장 속에도 많이 만들어. 콘센트가 그럼 총 3개인 거지, 3개.
마지막으로 이제 욕실 했을 때, 삼촌이 생각했을 때 이거를 안 하면 좀 후회할 것 같다, 그런 요소들이 있다고 한다면 마지막에 얘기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매립 휴지걸이 같은 거. 그러니까 만약에 옹벽이면 어쩔 수가 없겠지만, 만약에 일반 비내력벽이다 그럼 파면 되거든.
그래서 그때 파가지고 매립 휴지걸이를 넣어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우리가 욕실에 청소하기 위해서 청소 도구들이 있잖아. 그런 것들이 도구함이 없으면 그냥 양변기 옆에다가 넣어버리잖아. 이제 보기가 싫으니까 알리에서 한 3, 40만 원이면 그 프레임 박스를 팔아. 그거 이제 한 15일 걸리는데 그거 사가지고 벽을 파면 돼. 그만큼 많이 파야 되긴 하지만 그거 파가지고 넣어버리면 이제 매립 휴지걸이도 되고, 이제 안에 청소용 용품이나 뭐 이런 것들 잡동사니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생기니까 뭐 이런 것들은 이왕 할 때 하면 좋지.